아놀드예요. 아놀드, 여기서 사진 찍어도 되는 거 맞나요? 아놀드, 나쁜 소식이 있어요. 전 세계의 모든 정부가 전복되어서 이제 각각 독재자들이 통치를 할 거래요. 네, 어떻게 보면 좋은 점도 있어요. 이제 아무도 나라를 떠나지 않고 모든 사람은 국가의 안녕과 세계에서의 위상을 위해 일하게 되겠죠. 하지만 다른 면으로 이런 체제에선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이나 주거단지 대신 감옥에서 살 거예요. 국가의 법률이 매우 엄격하고 때로는 정말 이상해질 거니까요. 문명의 발전은 잊으세요. 결국 나라끼리의 관계는 필요 없어지고 각 나라는 자체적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 뜻은 예를 들어볼게요. 자동차를 만드는 중공업이 나라에 없었다면 지금 당신은 새 차를 살 수 없을 거고 바랄 수 있는 건 기껏해야 형편없는 자전거뿐이에요. 그리고 모든 소셜미디어가 사라진다고 할 순 없지만 친구와 개인적인 대화는 숨어서만 가능해요. 큰 라디오 소리로 가려야 하고요. 머리를 자르고 싶다면 정부에서 허락받은 헤어스타일로만 할 수 있을 거예요. 가능한 스타일은 몇 가지 되지 않네요. 가장 무서운 건 모든 나라가 서로를 위협 대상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러면 모든 국가의 큰 자원이 군사력에 투자됩니다. 그리고 결국 누구 한 명쯤은 크고 빨간 버튼을 누르게 되겠죠. 아놀드, 방금 세계를 구했어요. 색맹인 게 세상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놀드를 만나보세요. 이번에도 곤경에 처했습니다. 아놀드, 바보 같은 짓 하지 말아요. 눈앞에 억만장자 대통령이 있잖아요. 뭐든지 요구할 수 있다고요. 근데 아놀드, 뭐를 달라고 했어요? 이번에 아놀드를 비웃는 사람은 제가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인 게 못내 아쉽네요. 왜냐하면 아놀드는 오늘 대통령 대역을 맡을 거거든요. 그게 뭐 어떻냐고요? 대통령이 뭘 먹는지 좀 봐요. 프렌치 프라이, 버거, 콜라까지 오늘 하루가 끝나기도 전에 골로 가겠어요. 에그맥머핀과 커피로 아침 식사를 하고 보안기관과 미팅을 한 다음 서류에 사인도 하고, 아 이런, 못해먹겠네요. 시내로 바람이나 쐬러 가볼까요 그럼? 이제 대통령의 자동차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 폭탄의 폭발에도 끄떡없는 똑같이 생긴 자동차 열두 대이죠.
점심시간입니다. 메뉴는 커다란 피자, 케첩도 뿌리고 초콜릿 밀크쉐이크와 같이 먹는 거죠. 이제 조금 따분합니다. 비상사태라도 선포해볼까요? 아니면 김정은을 놀려볼까요? 또는 모든 미국 시민은 아놀드를 만나보세요를 구독할 의무가 있다라는 법을 만드는 건 어때요? 드디어 집에 도착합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는 케이에프씨 닭다리와 물론 콜라입니다. 트럼프가 이미지 유지를 위해 이런 식사를 하는 건 아닌가 싶겠지만 사실은 말이죠. 아, 트럼프 대통령이 연봉으로 일 달러만 받는 이유가 이거군요. 대통령의 연봉을 달라고 했다고요? 정말 멍청하군요, 아놀드. 그래서 원했던 일 달러는 받았지만 원래 대통령의 연봉인 사십만 달러어치의 세금은 아놀드가 내야 합니다. 그 연봉은 벌써 연방기관에 넘어갔지만요. 자, 아놀드, 어느 쪽 콩팥을 팔 건가요?
하루 동안 김정은이 되는 거예요. 이천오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따르고 존경하고 당신만을 찬양하는 그런 나라의 지배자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정확히는 따라야만 하는 거긴 해요. 여기서 일상생활로 보여지는 것들이 그쪽에선 당신에게만 허용돼 있어요. 예를 들면 유명한 유러피안 디자이너의 옷을 입거나 누텔라를 먹는 것 말이에요. 당신이 중요한 국정 업무를 수행하는 동안 당신의 큰 집은 무장된 군인 소대와 전기 울타리, 지뢰밭으로 지켜져요. 핵폭탄도 반사할 만한 벽도 있고요. 전부 납으로 덮여있죠. 이제 준비하세요. 여행을 떠날 거예요. 킴은 도널드 트럼프와의 미팅이 있어요. 하지만 이 두 번째 만남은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당신이 대신 가게 되었네요. 당신의 개인 장갑 열차는 이 집에서 시작해요. 장갑판으로 덮인 차량의 엄청난 무게로 인해 속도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를 초과하지 못해요. 오늘 하루만 이 모든 게 당신 거예요. 보다시피 올해 수확은 별로였고 천만 명이 굶주림으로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천오백만 명이 남아있으니까요. 저기 아마 이십 분 정도는 안 들어가는 게 좋을 텐데요. 아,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면 어쩔 수 없죠. 이동식 화장실은 대통령만 사용할 수 있고 모든 소변과 대변 샘플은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스파이가 질병에 대해 알아내지 못하도록 수집될 거예요. 도시 전체에서 가장 좋은 방을 당신만을 위해 빌렸어요. 나간 후엔 대통령이 머물렀다는 건 아무도 알 수가 없죠. 보안 서비스가 영광스러운 통치자의 지문이나 머리카락을 하나도 남기지 않으니까요. 모두가 벌써 기다리고 있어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어요. 미국의 대통령이 미팅 초대장을 왓츠앱으로 보낸 게 수상하다고 생각은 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유엔이 창설된 해입니다. 세계적인 안보를 목표로 하는 이 조직의 임무에 오십일 개 국가가 서명했어요. 현재 유엔은 백구십삼 개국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금까지 회원국에서 제외된 국가는 없습니다. 아놀드예요. 빨간 머리의 마른 남자가 풍선 보트로 바다를 정복하려나 봐요. 백만 뷰가 될 영상인데요. 함부로 영해를 건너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우와, 아직 아놀드에 대해 잘 몰랐나 봐요. 뭘 보여준 거예요? 아놀드, 언제 시민권을 바꿨어요? 음, 해양 플랫폼이 시랜드 공국과 매우 흡사해요. 오래된 군사 기지 부지에 만들어진 가상 국가이죠. 이런 곳의 이점은 세금이 전혀 없고 모든 종류의 사업에 대한 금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긴 경쟁이 전혀 없기 때문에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은 뭐예요? 아쿠아토피아의 왕이 되는 건가요? 이런 말을 할 줄 몰랐지만 왕족 복장이 잘 어울려요. 아놀드 국왕폐하. 혹시 첫 번째 법은 다이어트 콜라 금지에 관한 내용일까요? 아, 미국의 이라크 전쟁 비용은 일조 삼천억 달러였어요. 유엔이 사라지면 십오 개국에 십이만 명이 넘는 평화유지군이 위험에 처하게 되고 이들 국가에서 다시 전쟁이 일어날 거예요. 곧 전 세계 경제가 어려움을 겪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돈만 내면 여권을 발급해준다고요? 딱 봐도 사기네요. 시랜드 왕국에서도 여권 십오만 장을 천 달러씩 팔았었거든요. 당신의 결정 때문에 아쿠아토피아는 세계에서 가장 부패한 국가가 되었어요. 관타나모 만수용소. 아놀드, 안 들려요? 여기서 탈출한 사람은 없다니까요. 시도도 하지 마세요. 불가능하니까요. 누군가 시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십 센티미터 금속의 문들을 통과할 방법을 찾아야 하고 감시 카메라가 가득한 수많은 통로들을 지나가야 하죠. 악랄한 경비견을 물리치고 오 미터 높이의 초고압 전기 울타리를 넘어 날카로운 콘서티나 와이어를 통과하고 모든 구역에서 수십 명의 경비병을 지나쳐야 해요. 현재 이 감옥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범죄자 사십 명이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 아놀드도 그 명단에 올랐어요. 축하해요. 그거 외에도 그 누구와 말도 할 수 없을 거예요. 모든 수감자는 이십사 시간 엄격한 독방에 감금되어 있거든요. 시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점심시간이에요.
오늘 메뉴가 뭔지 볼까요? 좋아요. 여기선 뭘 먹나요? 감옥에선 요리가 하나뿐이에요. 바로 뉴트로프. 뉴트로프는 남은 음식으로 만든 감옥 형벌 음식입니다. 소금이나 향신료를 조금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으, 보고 있기도 힘드네요. 아놀드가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음, 안 먹는다고요? 항의의 표시로 단식 투쟁을 하려는 건가요? 오, 보세요. 귀엽네요. 빵으로 시간을 보낼 작은 인형 친구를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아놀드. 그런데 아까 행동이 문제가 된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걸 잊었는데, 제가 말하는 걸 잊었는데 과타나모만 수용소에서 인권이란 찾아볼 수 없어요. 누군가 단식 투쟁을 했다면 콧구멍에 튜브를 밀어넣어 강제로 음식을 먹게 될 수도 있어요. 어, 가끔 이런 결과가 나오기도 해요. 그리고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온갖 고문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물, 추위, 음악, 전기 고문이 모두 관타나모에서 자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잠을 못 자게 하기도 하죠. 이런 고문을 며칠만 겪고 나면 뇌와 근육 기능이 약해지고 사고 과정이 느려지며 의지가 쉽게 무너질 거예요.
아놀드, 알고 있어? 전 세계에 약 칠천오백 메가톤 용량의 핵탄두가 만 오천 개가 있다는 거. 그리고 네 쪽으로 오 분 전에 그중 하나를 보냈다는 거. 너도 알고 있어야 할 거야. 빨리 도망가도 소용없어, 아놀드. 고농도 전자펄스는 모든 전자장치를 쓸모없게 만들어버릴 거야. 현대의 자동차들은 이런 고농도 전자방사에 너무 취약하다고. 어, 순수 그리핀으로 만들어진 이런 고물차는 원자 수준에서는 다이아몬드보다 더 단단해서 어떻게든 기적적으로 살아남을 수도 있겠는걸? 말라 비틀어진 엉덩이를 빨리 빼야 할 거야, 아놀드. 만약 네가 버섯구름을 보게 된다면 그 방향으로 엄지를 올려 세워봐. 만약 구름이 네 엄지보다 크다면 넌 방사능 지역에 있는 거야. 엄청 운이 좋은데? 혹시 선크림 가진 거 있어? 농담이라고! 얼른 여기서 도망가야 한다고! 빨리! 극소량의 방사능이라도 이미 네 디엔에이를 천천히 파괴시키기 시작했다고. 축하해! 넌 결국 핵 공격을 겪어내면서 더 이상 할로윈 의상이 필요 없게 되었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만약 이 세상 어느 누구라도 핵탄두를 가진 미사일을 쏜다면 전 세계 핵무기 보유국들이 그들의 핵을 쏘아대기 시작하는 거지. 진짜 대재앙이 오게 되는 거야, 아놀드. 인류의 종말이 오게 될 거라고. 넌 이제 죽게 되는 거야, 친구.
아놀드, 당신이 낸 소리 아니죠? 말했잖아요. 당신의 멍청함 때문에 에이아이가 인류를 파괴할 거라고요.
음, 다는 아닌가요? 핵폭발은 약 삼천 제곱킬로미터를 파괴해요. 그리고 지구상에 파괴하기에 적합한 면적은 약 삼억 육천이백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모든 걸 파괴하려면 약 십이만 팔천 개의 탄두가 필요하죠. 세상에 존재하는 것보다 열 배나 더 많이요. 아놀드, 핵전쟁을 준비했다고요? 인류의 일부는 살아남을 거예요. 진짜 질문은 얼마나 오랫동안이죠. 통조림 식품은 훌륭한 선택입니다. 네, 하나는 사라졌네요. 어떻게 생각해요? 식물 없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스발바르에 국제 종자 저장소가 건설되었어요. 여기에 구십만 개 이상의 씨앗이 들어있고 이십억 개까지 담을 수 있습니다. 지구의 모든 식물군을 되살리기에 충분해요. 적어도 긴 시간 동안 먹을 음식을 제공할 겁니다. 잘 준비했어요. 칩, 물, 식물, 통조림, 약과 컴퓨터까지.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걸 잊었네요. 평균적으로 한 번의 핵폭발은 대기로 오십 톤의 먼지를 방출합니다. 지구상의 모든 핵폭발로 인한 먼지는 하늘의 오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덮을 거예요. 그럼 먼저 뭘 할 건가요? 진심이에요? 엄청 큰 햄버거? 슈퍼카는 어쩌고요? 트럼프의 아파트에서 살 수도 있고요. 더 멋진 걸 해보세요. 우와, 진정한 영웅이네요. 동물원의 모든 동물을 탈출시키다니 현명해요. 자, 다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지만 반려동물은 어쩌죠? 지구에는 오억 마리의 고양이와 거의 비슷한 양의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워진 포식자들의 먹이가 되겠어요. 슬픈 얘기는 제쳐두고 아직 지구의 모든 시설은 열려있어요. 네, 롤러코스터도요. 시속은 이백육 킬로미터까지 가속되고 백이십칠 미터 높이에서 떨어져요. 이전엔 키가 작아서 타보지 못했지만 이제 문제가 되지 않네요. 음, 그렇게 재밌어 보이지는 않는데요. 사람이 없이는 전기가 점차 사라져요. 리튬 배터리도 칠 년이 지나면 방전되고요. 태양에너지는 약 이십 년 후에 마지막 패널이 고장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도 인간의 도움 없이는 수십 년 안에 영원히 멈추게 됩니다. 아놀드, 어서 나와요. 다쳐도 구급차가 오지 않으니까요. 그래도 운이 좋았네요. 쓰레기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았어요. 플라스틱과 유리는 칠백 년에서 천 년 이상이 지나야 분해됩니다. 그리고 상황은 더 악화될 것 같아요.